자, 집중공략 대표 문제 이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나왔고요. 선생님이 꼭 알려드리고 싶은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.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? 자, 이십부터 오십까지의 자연수 중에서, 자, 이십에서부터 오십까지의 자연수를 생각하는 겁니다. 자, 중요한 게 있어 밑줄 그어주세요. 약수의 개수가 세 개인 자연수 그랬습니다. 자, 우선요. 소수라는 것은 약수의 개수 몇 개죠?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가 되겠다. 그래서 약수의 개수가 두 개가 됩니다. 자, 이 문제에서 말하는 약수의 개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분명 소수를 물어보는 것은 아니에요. 그럼 약수의 개수가 세 개가 된다. 뭔가 좀 특별한 숫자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왜냐면 선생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소수라고 한다면 일과 만약에 뭐 소수 중에서 대표적인 소수 뭐, 뭐 있을까요? 오가 있다라고 만약에 한다면 일과 오만을 약수로 갖는 수가 됩니다. 근데 여기에다가 약수 하나가 더 추가가 돼야지만 약수의 개수가 세 개가 되는 거죠. 약수가 추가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뭐냐? 자, 보세요. 이 끝에 있는 소수를 선생님이 한번 제곱을 해볼게요. 오의 제곱되는 거 맞죠? 이십오죠. 자, 그럼 봐봐. 일과 이십오를 곱하면 이십오고요. 오와 오를 곱해도 이십오가 됩니다. 뭔가 느낌 오세요? 무조건 약수의 개수가 세 개다. 왜 세 개야? 가운데 있는 오라는 소수를 제곱을 했기 때문에. 그래서 결국은 약수의 개수가 세 개가 되려면 선생님이 지금 말씀드렸듯이 누군가를 가운데 있는 소수의 값을 제곱한 결과가 약수의 개수가 세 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쌤이 그 이유까지 한번 예를 들어 설명해 드렸으니까 잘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. 이제는 앞으로 문제에서 약수의 개수가 세 개다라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기계적으로, 쌤이 좋아하는 단어입니다. 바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뭐라고? 아, 이 숫자는 소수를 제곱한 숫자구나 라는 것이 딱 떠올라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은요, 소수를 직접 한번 다 제곱을 해보세요. 소수를 제곱해보는 거야. 가장 작은 소수 이부터 제곱해보는 거지. 이의 제곱, 삼의 제곱, 오의 제곱, 칠의 제곱, 그 다음에 십일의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럼 그 각각의 숫자들을 계산하면은 얼마가 되죠? 사, 구, 이십오, 칠, 칠에 사십구, 그 다음에 백이십, 당연히 세 자리가 되겠죠? 그 중에서 우리, 우리 문제에서 원하는 것 이십부터 사십까지에 대한 자연수를 말하는 거니까 이십에서부터 사십이다. 누가 되겠다? 이십에서부터 사, 아, 오십까지니까 그렇지. 요렇게 두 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개수를 물어보니까 정답은 두 개가 되겠다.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문제 푸는 것은 어렵진 않아요. 근데 이 문제에서 원하는 그 사전 배경 지식입니다. 약수의 개수가 세 개다. 어떤 수를 말한다? 소수의 제곱을 말한다. 라는 것 말씀드리면서 대표 문제 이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